어, 안녕하세요, 관장님. 먼저 간단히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해랑태권도장 박준선 관장입니다.
어, 해랑, 해랑 태권도장만의 특별한 철학이 있으시다고 하던데 어떤 철학으로 도장을 운영하고 계신가요?
네, 저희 해랑태권도장은 태권도를 통한 아이들의 성장 그리고 과정의 중요성을 중점으로 아이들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먼저 저희 철학은 태권도장 이름에도 잘 나타나 있습니다. 저희 태권도장 이름인 해랑은 늘 해랑이라는 순 우리말에서 따왔습니다. 늘 해랑은 늘 해와 함께 살아가는 밝고 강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해랑 태권도의 아이들이 규칙적이고 체계적인 운동을 통해 몸과 마음이 바르게 성장하고 더 나아가 밝고 긍정적으로 성장하는 것을 목표로 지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과정의 중요성에 대해 지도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자라면서 수없이 크고 작은 목표를 세우고 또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과정을 반복합니다. 그런데 만약 결과에만 집중한다면 아이들은 그 노력의 과정을 견디지 못할 것입니다. 저희는 아이들이 태권도를 통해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까지 진심으로 노력하는 과정 속에서 진정한 즐거움과 의미를 발견하는 것에 중점을 두고 지도합니다. 그리고 그 의미를 알게 된 아이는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는 마음의 힘을 가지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해랑 태권도의 시범단과 품새 선수단 아이들의 실력이 꽤 출중하다고 들었는데요. 자랑 좀 해주세요.
네, 저희 도장은 전문화된 품새 선수단과 시범단을 각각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국대회에서 다수 입상했고 대전 시장기 대회에서 이 년 연속 초등부 우승을 했습니다. 또 매년 유성구 대표 선수를 최다 배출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무엇보다 아이들 본인이 자신의 실력이 늘고 있다는 기분 좋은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열심히 지도하고 있습니다. 시범단과 품새 선수단 아이들은 특히 더 이런 경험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그 경험들이 우리 아이들에게 큰 성취감을 주어서 자존감도 높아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더 해주시다면요.
네, 저희 해랑 태권도에 오는 아이들이 태권도라는 행복한 경험을 통해 밝고 긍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